한국, 현무-5 탄도미사일 핵무장, 중국과 일본을 공포에 떨게 했다. 국방부가 향후 5년 동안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상쇄하기 위해 파괴력이 증대된 다양한 미사일을 지속적으로 전력화하겠다 고 밝혔다. 현재 현무 4탄도 미사일은 탄두 중량 2톤이며 사거리는 800km에 달하지만 한미 미사일 협정 종료되면서 거리는 무제한에 가깝게 되었습니다. 현재 군 당국이 개발하고 있는 것은 탄두 중량이 최대 3T에 이르는 지대지 탄도미사일 개발에 착수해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했으며 앞으로 몇 차례 시험 발사 과정을 거쳐 최종 전력화 시기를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. 현무 4탄도 미사일보다 탄두의 무게가 1톤가량 증가한 거의 전술핵에 가까운 무서운 미사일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즉 다시 말해서 현무 4위 업그레이드형 미사일인 가칭 현무 5 탄도 미사일이 거의 개발 막바지에 다다른 것입니다. 2022년에서 2026년 국방중기계획에서 향후 군이 추진할 미사일 개발과 관련해 더 멀리, 강하게, 정밀하게 발사할 수 있는 미사일, 파괴력이 증대된 지대지 함대지 등 다양한 미사일, 2021년 5월 미사일 지침 종료에 따라 잠재적 위협에 대한 억제력을 발휘하고 핵심 표적 타격 능력을 증대시킨 미사일을 개발하겠다는 원칙을 밝혔습니다. 현무 4 탄도미사일의 업그레이드형인 현무 5 탄도미사일은 지하 수십 m를 뚫고 들어갈 수 있어 견고한 갱도와 지휘소는 물론 지하 미사일 시설인 사일로까지 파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핵미사일과 대륙간 탄도미사일, ICBM 등을 발사하기 전에 무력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 현무 5 탄도미사일은 무거운 탄두 중량에도 사거리가 350에서 400km에 이르러 전방에 배치되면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현재 한국군은 현무-2, 탄두 중량 1.5T 라는 이름의 지대지 탄도미사일을 실전 배치 중이고, 지난해 이보다 훨씬 큰 위력을 갖는 현무-4, 탄두 중량 2T으로 추정, 의 시험 발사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. 또 500kg 정도 탄두를 실을 수 있는 순항미사일인 현무-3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 함선에서 발사하는 함대지 미사일과 잠수함에서 쏘는 잠대지 미사일로 각각 해성-2와 해성-3을 실전 배치해두고 있다. 미사일 지침이 종료된 직후 전력체계 등을 보완 발전시킨다 고 언급하면서 800km라는 사거리 제한을 받지 않으면서도 매우 큰 위력을 자랑하는 현무-5 탄도미사일과 새로운 함대지 미사일 등을 개발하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졌습니다.